안녕하세요, 공수목입니다. PTE가 Describe Image, Retell Lecture 이 두 가지를 사람이 채점한다 그래요. 물론 컴퓨터로 한 다음에 컨텐츠만 한다 그래요. 그래서 fluency라든지 발음 같은 경우는 전혀 영향이 없고요. 원래 컴퓨터에 나온 점수 그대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11월 4일 전에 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fluency, 그 발음 점수가 그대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시고요. 거기에다가 이제 컨텐츠만 보는 거죠. 근데 컨텐츠를 뭘 보냐? template을 쓰는 거를 잡는다 그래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template이라는 것 자체가 약간 조금 애매하잖아요. 왜냐하면 사람이 말을 하다 보면은 그래프는 거의 비슷하게 말을 하게 돼 있고 차트도 되게 비슷하게 말하게 돼 있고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특징 몇 가지 빼고는 나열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 나열하는 걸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그리고 template스러운 거, informative 있잖아요. 그 많이 쓰는 거 굉장히. 그래서 뭐 this is a very beautiful picture and it's very informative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건 절대 쓰지 말라고 나와 있거든요. 제가 링크를 해드릴게요, 밑에다가. 근데 어쨌거나 그런 하지 말라는 걸 하지 말고 fluency는 어차피 컴퓨터가 하기 때문에 fluency는 기본적으로 중요하고요. 대신 사람 채점관이 컨텐츠를 뭘 본다는 거냐? 실제 그림하고 답변하고 약간 연관이 있거나 그 강의랑 그 다음에 내가 말하는 거랑 조금 내용이 얼추 비슷한 느낌이 들어야겠죠. 그래서 describe image 같은 경우에 사실 공부를 조금만 하면은 금방 해요. 그래서 한 3, 4일 정도만 열심히 공부를 문장도 만들어 보고 찾아보고 해가지고 하잖아요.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근데 retell lecture 같은 경우가 약간 조금 실제 음원을 들으면서 거기에서 chunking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는 이걸 옛날부터 되게 많이 말을 했는데요. 어떤 template 보면요. template이 다 차 있고 단어를 한두 개만 채우고 그냥 끝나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environment 관련된 그런 강의가 나왔어요. 그래서 1분 동안 들어요. 그러면 environment랑 뭐 policy랑 그런 거 들었다고 쳐요. 그러면 그 두 단어만 바꿔가지고 나머지는 되게 멋들어지게 그런 문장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그것만 외워가지고 실제 내용과는 상관없이 다른 내용이 너무 많고 막 뭐 과학적이고 어쩌고 막 뭐 statistics부터 시작해서 막 이런 이상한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template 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점수가 안 나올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여러분들이 retell lecture는 특히 더 chunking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뭐냐? 어떤 단어가 나오면 그게 그 단어 한 단어만 나오는 게 아니고 절로 나오거나 문장으로 나오잖아요. 그래서 들리는 거를 다 받아 적고요. 받아 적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그대로 거의 말을 하거나 조금 잘라가지고 내가 생각해서 이거 좀 불필요하거나 아니면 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런 느낌 드는 건 좀 잘라가지고 하던가 대신에 chunking을 절로 해가지고 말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. 그래서 저는 뭐 딱히 걱정할 건 없다고 보고요. 하지 말라는 거 정확히 나와 있고 뭐 하라는 정확히 나와 있으니까 그거 따라가지고 잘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멤버십 있으니까 거기 가입해서 보시면 되고요. 근데 사실 그 PTE 거기에서 나와 있어요. 물론 제가 다른 팁을 드리긴 하지만 알겠죠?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See ya!